뭐예요, 뭐예요? 오늘 왜 부르신 거예요?
왜 불렀어요, 오늘?
안녕하세요. 오늘 왜 부르셨어요?
컴퓨터 사용 시간이
저는 보통 회사 다니니까 보통 7시간 이상은 하고 있고, 그냥 집에서는 보통 넷플릭스?
회사에서는 뭐 한 8시간 이상 쓴다고 보시면 되고, 카페에서는 한 3, 4시간 정도? 거의 한 하루 종일 쓰고 있네요.
보통 길면 거의 12시간 사용할 때도 있고 짧으면 4시간 이상은 항상 사용하는 것 같아요. 매일매일 4시간 이상은 사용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제가 이렇게 굽게 해요? 작업을? 아, 좀 심한데 이건?
워낙 또 많이 쓰다 보니까 너무 어깨랑 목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거북목이라고 하는 거예요. 제 나이에, 꽃다운 나이에.
네, 저희 오늘 아이돈케어 랩백이라는 노트북 가방이 새로 나와서 그거 실제 리뷰 한번 담아보려고 이렇게 불렀습니다.
아, 랩백. 손잡이가 여기 달렸네요? 오, 되게 신기하다.
약간 일반적인 노트북 파우치보다 좀 세련된 것 같아요. 약간 유니섹슈얼 같은 느낌? 제가 소개팅, <laughs> 이런 얘기 했죠. 소개팅 같은 거 했을 때 막 회사원들 만나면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위로 달려있고 여기에 막 엠보싱 들어간 그거 이상해요. 그 여자들을 보면 진짜 극혐, 저거 왜 들고 나왔나 그래요. <laughs> 이 가방 들고 나오면 약간 세세한 부분에 약간 신경을 쓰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죠.
이거 가방이에요? 파우치예요? 열어봐도 돼요? 오, 뭐지? 어깨끈도 있어요.
안에 수납 공간이 진짜 많네요.
뭐가 되게 많이 달려있네요. <laughs> 아, 저는 진짜 앞에 이거 없는 가방은 진짜 너무 싫거든요. 맨날 안에 다 열어가지고 뒤적뒤적거리고 싫어가지고. 근데 앞에 이런 것도 달려있네? 이건 뭐예요?
우와, 이게 올라가요? 헉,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대박.
오, 얘 거치대랑 가방이랑 같이 쓸 수 있는 디자인이네요.
이게 어디까지 올라가요? 17cm요. 와, 많이 올라가네.
이렇게 올라가는 거치대가 같이 되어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카페 같은 데 가서 사용할 때는 거치대를 따로 갖고 다니거나 아니면 방석 같은 거 갖고 와서 그 위에 노트북 올려놓고 쓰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그러면 사실 그 방석의 부피도 있고 그것도 갖고 다녀야 되고 거치대도 플라스틱이나 나무면 그거를 분해해서 갖고 다녀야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가방이랑 같이 돼 있으면 그런 불편함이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되게 좋네요. 여기 쿠션감 있어가지고 뭔가 손목 같은 거 약간 받쳐놓고 사용할 때 편한 것 같아요.
솔직하게 <laughs> 말씀드려도 될까요? 노트북 열었을 때는 처음에 되게 복잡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수납 공간이 워낙 많다 보니까. 근데 막상 이걸 돌리고 올렸을 때는 그런 공간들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가지고 오로지 제 작업에만 집중할 수 있는 노트북 할 때 내 화면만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서 그렇게 막 복잡하다는 생각은 나중에 안 들더라고요.
그리고 생각보다 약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타이핑하고 노트북 사용하는데 튼튼한 것 같아요. 잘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?
뭐 크게 흔들리지 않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화가 났을 때 상사한테 화가 났을 때 아무리 세게 쳐도 무너지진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튼튼하다고요? 대박.
그리고 작업이 끝났다 할 때는 닫고 한 번에 이렇게 내려서 안에 짐이 있는데 한 번에 가방을 닫으면 정리가 돼서 바로 갖고 나갈 수 있어요. 보통 짐이 많거나 이렇게 노트북 말고도 펜이 있고 노트가 있고 이러면 이렇게 들고 나갈 때 떨어뜨릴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가방은 장점이 앞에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놓은 거를 한 번에 노트북이랑 같이 닫아서 들고 나갈 수 있다. 이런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
보통 제가 이거 목이 많이 아파가지고 사용할 때, 그래서 회사에서는 항상 쓰긴 하는데 카페에 따로 들고 다니기 귀찮아서 안 들고 다녔단 말이에요. 그냥 한꺼번에 이 가방만 들고 다니면 되니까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특히 듀얼 모니터 쓰면 이 거치대 같은 경우에 되게 낮아가지고 양쪽 올렸다 내려봤다 올렸다 내려봤다 하면 힘들어가지고 이게 높게 올라가서 괜찮은 것 같아요.
뭔가 자연스럽게 제가 자세가 똑바로 되는 것 같아요.
가장 좋다고 생각했던 게 이렇게 뭔가 짐이 들어가고 나서 받쳐줄 수 있는 지지대가 있는 거? 보통 노트북 가방 같은 거 쓰다 보면 여기에 물건을 넣으면 넣을 게 없네요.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책도 많이 들고 다니니까 책 같은 건 여기에 넣으면 되고, 봐봐, 이렇게 넣게 되면 쭈글쭈글해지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딱 잡아주면 뭔가 탄탄하게 수납이 잘 되는구나 하는 느낌이 있죠.
수납 공간 되게 충분한 것 같은데요? 지금 제 거 이거 다 들어가면 보통 백팩에도 잘 안 들어가는 백팩 있어서 힘들 때 있었는데, 네, 다 들어갔어요.
외장하드는 아무래도 USB가 여기 있으니까 저는 왼쪽에 넣을게요. 근데 이거 이렇게 많이 주셔도 다 들어가네요? 더 주실 건가요? 노트북까지. 그리고 이게 있더라고요. 갖고 이게 수납이 무너지지 않게, 그리고 노트북 쓸 때 불편하지 않게 해주더라고요. 아니, 이게 닫히는 게 말이 됩니까? 그리고 제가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이거를 또 지퍼를 잡을 때 불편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길어서 이렇게 슉슉슉슉 엄청 빨리 됐어가지고 완전 제 스타일. 이거까지 하면 완전 외출 준비 끝!
그러니까 캐리어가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끈이랑 같이 끼울 수 있는 거죠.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일반적인 손잡이들은 여기 일단 껴지지도 않을 뿐더러 끼면 이렇게 돌아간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당길 때 뒤로 돌아가요, 짐들이. 그래서 그런 거 진짜 많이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보통 여행용 보조 가방이다 이런 가방들만 이런 식으로 뒤쪽에 끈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여행에 특화된 가방인가요? <laughs> 공항이나 약간 테이블 없는 장소에서 노트북 사용하고 싶을 때 그냥 의자에 앉아서 무릎에 놓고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거치대 있으니까 각도 맞춰서 사용하시면 테이블에 놓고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지금 이 높이가 딱 왼쪽으로 갔을 때도 딱 이 상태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갔을 때도 딱 이 높이로 가서 지금 딱 이 높이가 제일 괜찮은 것 같고, 네. 혹시 제가 외장하드 여기에다 넣어놨는데 외장하드도 한번 써볼게요. 잠시만요. 이게 선이 길어가지고 잡기도 편하고 열 때도 한꺼번에 열릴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이 있어서 외장하드 넣어놓고 바로 이제 선 연결할 수 있는 것도 되게 편한 것 같고, 한번 연결해 볼게요. 네, 이렇게 꽂으면 딱 보관도 되고 뭐 떨어뜨리고 도망가거나 막 그러지도 않을 것 같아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. 이제 한번 정리 빠르게 된다고 해서 정리 한번 해볼게요.
한꺼번에 빨리빨리 돼서 이대로 여기 잡고 나가면 되니까 되게 빨리 정리되는 것 같아요. 되게 편해요.
이 파우치와 저와의 만남, <laughs> 첫 만남. 일단 되게 회사 다니는 사람들한테 유용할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뭔가 아무래도 디자인 전공을 했다 보니까 일단 디자인을 먼저 보게 되었는데 그 심플하고 깔끔한? 약간 제 거다?